침묵하지 말고 そうですね.
そうですね.
그 다음에 오늘은 대화 스킬을 하나 알려줄게. 네가 많이 들어봤을 말이야.
음,
そうですね.
そうですね.
뜻이 뭘까요?
그렇군요.
그렇군요. 그렇네요. 요런 뜻이거든.
그렇네요. そうですね.
그런데 이거를 일본 사람들이 어떻게 쓰냐면 살짝 영어에 이런 거야.
そうですね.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너한테 질문을 했어. 근데 네가 생각한다고 대답을 늦게 하는 거야.
음, 음.
생각을 해. 그럴 때 침묵하지 말고 そうですね 하면서 생각하는 거야.
아, 네를 쭉 끌면 되나요? そうですね.
그래서 니코ちゃん勉強しましたか?
そうですね.
そうですね.
항상 이렇게 해줘야 되잖아요. そうですね.
맞아, 맞아. 그래서 침묵하지 말고 そうですね.
음, そうですね. おはよう. 사실 おはよう 아니잖아.
그런데 おはよう라고 보통 많이 인사해.
아, 진짜?
こんばんは랑 こんにちは는 잘 안 써.
응. 아, 진짜? 아, 이렇게 시작하자마자 또 하나를 배우는 거야?
아니 이게 おはよう는 진짜 안녕 이런 느낌인데 こんにちはこんばんは는 정말 어떤 느낌이라 해야 되지?
응.
정말 되게 격차릭 인사할 때 그런 느낌.
음.
그래서
그러면 이게 낮이나 이런 걸 다 상관없이 그냥 다 오하이오를 쓴다고?
おはよう를 쓸 땐 おはよう를 쓰고 그게 아닐 때는 こんばんはこんにちは를 굳이 쓰지 않아.
응. 굳이 쓰지 않는다.
응. 근데 내가 알기로는 그 업종에 따라서 아침에도 낮에도 밤에도 おはようございます라고 인사하는 곳들이 있어.
음.
요식업이랑 이제 방송 쪽. 그래서 나도 회사 다닐 때든 알바할 때든 그냥 저녁에 출근해도 おはようございます, おはようございます 인사를 하고, 그리고 아침에, 아니, 낮에나 밤에 처음 만났을 때 おはようございます 인사하고 그 뒤에부터는 마주치면 お疲れ様です수고하십니다 라는 인사를 했지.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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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오늘은 제 친구 호구와 흰둥이와 <laughs> 오코노미야끼를 만들 거예요.
아, 어떡해. 야, 니 이거 좀 봐봐라.
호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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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구.
이거 좀. 잠깐만. 준비 좀 해갖고. 이거 들어갔었나?